우야 패드 패드 잡혀버렸네. 아, 우리 웨이씬 경찰로 돌아왔어. 카메라 꺼버렸어. Well, would you like me to say? Whatever I did, I made Hong Kong a better place. Made Hong Kong, 홍콩 주 안에 네 몸을 그냥 콩, 홍콩으로 만들어버릴 거야 내가. You 근데 나는요, 이거는 뭐 말해도 강등 먹을 것같진 않은데. 아 한글 패치. 그냥 스팀 버전만 받아도 오리지널에서 돌릴 수 있나요? 더 그러니까 스팀 버전밖에 한글 패치가 없어서 데드 스페이스 2가. 음, 패치. Yeah. 이게 지금 영상을 3개를 돌려가지고 약간 끊길거요 아프리카를 틀면 아무리제 컴퓨터가 고사양이라도이게좀좀이 정도로 되지 그... 어떻게 표현해야되냐? 그정도 그러니까 싸움 so, 잘하는 사람이 (1대1로) 싸우는 거하고 (10대1) (3대1로) 싸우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no, 한 명은 내가 상대할 수 있는데 세 no, 명은 못 상대하잖아요 어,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yeah. 영상 세개 so, 틀면은 컴퓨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kind of like 그래서 내가 마치독살할 때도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앤디야 yeah. 이. 이, 여자, 이 여자는 비중이었어 그게 아 비중이 있구나. 에이? 아 이게 투를 암시하는구나. 슬리핑독스 투이 여자. 쏜이 소니. 왼쪽에 쏜니 소니 맞죠. 그다음에 저 홍곤 여사, 홍곤 여사하고 추아 홍곤 여사랑 쏜니가 다음 표에 나올 것 같아. 오케이. 용의 머리 데밀 아니 소니 아니었나? 어 용의 머리 데밀리는 개였잖아요. 그 뚱뚱한 놈. 개 뚱뚱한 놈이었는데 추 숙부가 그 애를 지목하고 그랬는데. 아아 소... 아, 소니 잡혀갔지. 헷갈렸어. 아니 애들이 얼굴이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내가 헷갈렸잖아. 빨리 간 끼? 아 빨리 간끼 있네. 야 빨리 간끼 이거 차이가 안 나. 안 아, 됐다. 음, 미션 완료. 자, 이거 뭐 2회차입니다. 2회, 어우, 어 35만 달러 줬어. 사복 경찰 복장? 어, 좋아. 끝이네. 끝났네. 곤총? 곤총 먹으라고요? 어디지? 미나님 고맙습니다. 곤총 여기다 어우, 어? 아, 버그다. 방금 버그였죠? 버그다... 이거 완전히 프로토타입이 나오는... 프로토타입인데? 방금 이거? 프로토타입... 주인공 몸에서 나오는 그... 뾰족한 까시날 찔러줘! 날 찔러줘! 이렇게 날 찔러줘 촉수 <laughs> 날 찔러줘 빨리 프로토타입 주인공 이름 뭐야? 그... 프로토타입 원만 샀어요 5천원... 5천원인가 3천원 주고 투안 샀어요 사람들이 별로라고 해가지고 끝났네? 어휴 참 알렉.. 아 알렉스 머서구나 프로토타입이 나을까? 근데 프로토타임은아이 그래픽 깨짐 현상 보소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슬리핑 독스는 여기서 이제 방송을 종료를 하겠습니다